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3절로부터 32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3절로부터 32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교독하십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Jesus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Jesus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Jesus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Jesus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Jesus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은 예수 안에서 뉴 노멀, 뉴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 예수 안에서 뉴 노멀, 뉴 비전. 시작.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모두 다 복된 사람들입니다. 축복의 사람 곁에는 축복의 사람이 있고 감사하는 사람 곁에는 감사의 사람이 찾아옵니다. 매주 선포하는 이 이야기지만 감사의 사람 되시고 축복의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뉴 노멀이라는 말을 한 번쯤은 방송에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뉴 노멀 뜻이 새로운 기준, 새로운 일상, 새로운 정상 뭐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데, 이 단어는 2007년과 2008년에 세계 채권펀드 핌코라는 곳의 최고 경영자인 무하마드 엘 에리언이 한 말로써 더 이상 과거에 우리가 배운 기준이 더 이상 기준이 아니더라. 과거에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더라 하는 공식이 통했는데 이제는 그것이 통하지 않는, 우리가 새로운 기준을 찾아야 될 시대가 찾아왔다. 한마디로 지난 과거는 반성하고 새로운 질서, 새롭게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자는 뜻에서 과거를 반성할 때 많이 쓰는 말입니다. 최근에 러시아의 전쟁과 또 미국의 어떤 영향력이 약해지고 중국과 러시아 또 새로운 나라들이 급부상하고 또 사우디아라비아라든지 중동 등이 유럽보다 압도하는 오일머니들이 등장하면서 새로운 세계 이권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뉴 노멀이 10년이 지나서 2018년, 2019년부터 나왔고 코로나 이후로 뉴 노멀, 뉴 노멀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뉴 노멀의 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뉴 노멀이 오면서 기존의 강자들, 기존의 힘을 갖고 있던 자들이 새로운 힘이 재편성됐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으로 우리가 노키아라고 하는 핸드폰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입니다. 불과 2010년도까지만 해도 노키아가 전 세계 1위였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핸드폰을 더 이상 만들지 않고 몰락했습니다. 스마트폰의 등장에서 따라가지 못했기 때문이죠. 또 미국의 코닥이라고 하는 필름 회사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회사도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더 이상 필름이 전 세계 60%를 공급하던 공급망이 다 사라지고 스마트폰으로 대체되면서 이 코닥이라는 회사가 요즘에는 뭐 하냐면 의류, 패션, 그 다음에 의료 장비, 다양한 다른 산업으로 변했습니다. 노키아는 통신장비 회사로 변환시켰습니다.
우리나라도 과거에 비디오 테이프 만들던 세한미디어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그 고 삼성 이병철 회장의 둘째 아들인 이창희 회장이 만든 세한그룹인데 MP3라는 게 등장하면서 더 이상 카세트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가 나오지 않기 시작. 더군다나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공장에 화재가 나면서 세한그룹은 거의 공중분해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다른 이름으로 재벌들이니까 살아가지만 지금 이 앞서서 말한 이 모든 세계의 기업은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면서 더 이상 절대 강자가 아니라 자신들이 몰락했을 뿐만 아니라 완전히 뉴노멀을 맞이했던 기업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한그룹은요, 우리나라 모든 비디오 테이프 통신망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재벌에서 계속 재벌로 갈 수 있었던 거였죠. 노키아는 전 세계 1등, 전 세계의 공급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삼성이 감히 따라갈 수 없었고 모토로라 따라가지도 못했습니다. 노키아가 다 장악했어요. 코닥 필름 회사, 여러분 코닥 하면 발음이 좀 일본 것 같아서 일본인 줄 아는데 아니요, 미국 회사예요. 근데 여러분 전 세계 모든 필름을 장악했는데 더 이상 필름이 쓰지 않는 거예요. 필름 카메라 요즘에 멋으로 쓰잖아요. 멋으로. 세상이 달라졌어요. 뉴 노멀을 맞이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지금 new vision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뉴 노멀을 맞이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뉴 노멀을 맞이했을 때 여전히 new vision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축원합니다. 뉴 노멀은 반가운 소식이 아닙니다. 특히 기존의 강자였던 사람들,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기존의 기술력과 기존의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뉴 노멀은 절대 반갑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뉴 노멀이 등장하면 새로운, 어디서 어떻게 강자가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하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은 뉴노멀을 반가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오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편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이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었죠. 그리고 하늘을 중심으로 우리는 돈다 생각해서 그거를 천동설이라고 합니다. 천동설. 하늘 보면서 우리가 돈다 그래서 지구가 돌긴 도는데 하늘 보고 돈다 그래서 천동설을 믿었어요. 그런데 이탈리아의 철학자이자 천문학자이고 물리학자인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아닌데? 천체를 보니까 지구가 둥근 것 같아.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을 따라서 지구는 둥글다. 이런 이야기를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증명합니다. 그 증명했을 때 당시 로마 교황청에 있는 교황의 리더들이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당시에 가톨릭 교회에 굉장히 신실한 사람이었거든요. 야, 지금 그거 발표하지 마. 안 그래도 지금 종교개혁 이 잡것들 때문에 머리가 혼란스러운데 교황한테 완전 찍히기 싫으면 입 다물어. 그래서 발표했다가 뭐합니까? 아니라고 이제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 나중에 유명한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는 말로 유명하잖아요. 실제로 자기가 너무 답답해서 논문을 써서 책을 출판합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출판이 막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재판국에서는 아니라고 해놓고는 책으로는 출판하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가택 감금을 당합니다. 지동설을 발견했고 증명할 수 있었지만 뉴 노멀을 찾아냈지만 그의 인생에는 뉴 노멀이 재앙이었습니다. New vision을 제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사망하고 얼마 후에 아이작 뉴턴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중에 뭘 발견합니까? 사과나무 아래에 있다가 보니까 사과가 떨어지네? 아, 이게 왜 떨어질까? 하늘로는 안 올라가고 왜 옆으로 안 가고 왜 떨어질까? 근데 그 연구 끝에 뭘 발견합니까? 아이작 뉴턴이 중력이라는 걸 발견해요. 중력. 그래서 이 중력이라는 걸 발견함으로 인해서 만유인력의 법칙이라는 걸 발견하게 되고, 엄청난, 제가 오늘 과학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이 뉴 노멀을 발견했던 갈릴레오 갈릴레이의 논문을 통해서 아이작 뉴턴이 나중에 중력을 발견하는 new vision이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기득권이었던 로마 교황청에서는 천동설을 주장해왔고 지금까지 그렇게 과학을 가르쳐 왔는데 이 지동설을 얘기하면 안 그래도 지금 종교개혁 세력 때문에 머리가 아픈데 기존 질서가 다 파괴되니까 입 다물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에는 진리는 감출 수 없어서 드러났고 또 개신교도들과의 상관없이 당시엔 대부분 가톨릭 교인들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고 밝히는데 몇백 년 뒤에서나 교황청에서 이걸 인정해요. 우리가 잘못 알았다. 우리가 무지했다. 이런 걸 인정. 몇백 년 지나서. 뉴 노멀은 기존에 주장하던 것을 뒤집는 현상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뉴 노멀이 나타날 때 많은 사람들에게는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 마태복음에서 읽은 Jesus의 이야기가 뉴 노멀이에요. 네가 무슨 권위로 성전을 지금 정화하고 네가 무슨 권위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허황된 얘기를 하느냐 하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장로들과 서기관과 율법학자들이 와서 논쟁을 붙은 거예요. 근데 논쟁하면 퍽퍽퍽 계속 깨지는 거예요. Jesus의 지혜로운 말씀과 바른 교훈과 더군다나 능력까지 있어. 치유하는 역사까지 있어. 맞짱 떠서 당해낼 자가 아무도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집단의 힘으로 Jesus을 신성모독이다 해서 죽인 것 아닙니까? 이것이 역사적인 팩트죠. Jesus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헛소리를 했다는 신성모독과, 두 번째는 Jesus이 예루살렘 성전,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가장 신성시 여겼던 예루살렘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라고 뒤엎은 그 사건이 그들에게는 도저히 살려둘 수 없는 사람이 된 거죠, Jesus님. 그래서 Jesus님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사를 바라보면 Jesus은 단순히 그때 오셔서 인류에게 이런 설파를 하기 위해서만 온 것이 아니라 왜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서 인류의 죄를 대신하고 담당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만 한 것이 아니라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소원을 주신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뭘 받아들인 사람들이냐? Jesus님 이후로 온 뉴 노멀을 받아들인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그 뉴 노멀이 바뀌질 않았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Jesus의 그 뉴 노멀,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사를 넘어선 종교가 없어요. 오히려 그 종교를 이용해서 교황이 되거나 어떤 지배 권력이 되어서 또 타락했을 뿐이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다는 이 뉴 노멀을 발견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Jesus이 우리의 뉴 노멀 되시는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쉽습니까? Jesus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아요. Jesus을 믿기만 하면, 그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쉽습니까? 그런데 Jesus이 나의 구주라는 것을 믿는 것까지는 쉬운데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게, 그분의 가르침을 순종한다는 게 참 어렵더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 Jesus께서 두 아들 이야기를 하십니다. 한 아들을 이야기하죠. 맏이는 이렇게 합니다. 애야, 포도원에 가서 좀 일 좀 해라. 그러니까 예 아버지 그럽죠 하고 얘기했는데 집 밖으로 나가서 놀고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은 아버지 싫어요, 안 갈래요 라고 했지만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순종할게요 하면서 포도원에 갑니다. 그러면서 Jesus이 비유로 말씀하셔요. 너희 유대인들은, 너희들은 맏아들 같다. 그러나 세리와 창기들 봐라. 그들은 불순종하고 죄인으로 살았지만 아버지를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더 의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들 속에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대제사장, 장로들, 율법학자들 너희들이 아니라 오히려 세리와 창기들이 더 의롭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그들을 분노케 했고 이 이야기가 그들이 감당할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이야기처럼 Jesus의 말씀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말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 현상은요, 광야의 출애굽 당시에도 똑같이 일어났었어요. 여러분, 민수기 21장 8절로부터 9절 말씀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21장 8절로부터 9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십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너무 쉬운 얘기잖아요. 불뱀에게 물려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던 사람들이 불뱀에 물려서 다 죽게 생겼어요. 이제 장막 안에, 텐트 안에 갇혀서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니까 그러면 그 불뱀을 만들어서 하늘에 달아라. 그를 본 자들은 살리라 얘기해 주는데 어떻게 불뱀을 잡아다가 할 길이 없으니까 놋뱀 만들어서 하늘에 장대에 달아서 보기만 하면 산다고 곳곳에다 얘기해요. 근데 안 들어요. 텐트 안에서 기어 나올 생각을 안 해요. 나와서 보기만 하면 산다는데도 안 믿어요, 그 말을.
왜 안 듣는 줄 아세요? 물론 독이 몸에 퍼져서 움직이기 힘들고 고통스럽겠죠. 그런데 모세의 말을 믿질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다가 뱀에게 물렸거든요. 그런데 텐트 안에 갇혀서 안 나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현상이냐면 그 속에서 차라리 내가 그 나갈 힘이 있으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저주하다가 차라리 죽지. 그런 교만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 사실은. 이 세상을 살고 있는 분들을 보세요. 우리는 그래도 예수를 믿어야 산다는 말을 믿고 그 안에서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믿어야 산다고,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야, 그런 게 어디 있냐? 하나님이 구원해 주려면 다 구원시켜 주지 왜 니네만 구원시켜 주냐고. 야, 그까지 그렇게 믿는 예수, 야, 나도 믿겠다 하고 안 믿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들이 교회 안 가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알아요? Jesus님 나빠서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너희들이 별로기 때문에 안 간다고 핑계대요. 여러분, 그거 다 핑계예요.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교만, 자기 생각에 갇혀서 안 믿는 거예요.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해 주었지만 안 믿어요. 뭐에 갇혀 있어요? 내 생각에 갇혀 있어요. 자기 교만, 영적인 교만. 하나님이 그렇게 속 좁은 하나님 아니야. 야, 신이 그렇게 쪼잔할 것 같아? Jesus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데. 여러분, 얼추 알아요. 세상이 어떤 곳인지, Jesus님이 어떤 분인지 세상 사람들도 알아요. 그런데 예수는 안 믿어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려고 하겠다. 그런데 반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래요. 어떠냐면, 내 죄가 너무 많아서 용서받는 것도 감사하지만 내가 내린 결정이 틀릴지 몰라. 내가 내린 판단이 잘못됐을지도 몰라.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 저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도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중보자들의 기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은 알지만, Jesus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걸 알지만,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바로 그 한 가지예요. 나는 틀렸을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겸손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려고 하는 거 겸손이에요. 누군가의 기도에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 인정하는 거, 이거 겸손이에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요, 기도? 야, 네가 기도한다고 되냐? 야, 무슨 기도할 것 같았으면 다 될게? 야, 그러면서 너는 왜 그렇게밖에 못 사냐? 계속 다른 데로 시선을 돌려요. 눈을 돌려요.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건 딱 한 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 내 뜻대로 갈게요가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부족하니까 나와 동행해 주세요. 나를 붙들어 주세요. 나는 주님 없이는 못 살아요 라고 고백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제가 길을 개척해 보겠습니다. 내가 알아서 마음대로 해보겠습니다. 간섭하지 마세요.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 내 뜻대로 살아볼래요. 그게 세상 사람들과 넌 크리스찬과 크리스찬의 차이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잃어버리는 과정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자꾸 내 생각이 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근본적인 목적이 뭔지 아세요? 내 생각을 죽이려고 오는 거예요. 내가 갇혀있는 그 텐트 안에서 나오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힘들죠. 인생이 고독하고 괴롭고 어려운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내 생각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뉴 노멀에서 탈출하는 비결이에요. Jesus께 답이 있다. Jesus이 나의 구원, Jesus이 나를 다스려 주시고 Jesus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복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놋뱀을 쳐다본다면 모두 살아난다고 했는데 놋뱀을 안 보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놋뱀을 바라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 자기 아들을 보내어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우리가 구구절절 설명하니까 길어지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이야기를 세상 사람들도 다 알아요. 아는데 안 믿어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아쉽게도 뱀에 물려 있는데 텐트 바깥으로 나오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 같아요. 자기 만족, 자아도취, 자기 생각에 파묻혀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Jesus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다면 일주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돌아봐야 돼요. 정말 우리가 Jesus을 믿기만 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Jesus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고 있는지, 내가 순종하고 있는지 돌이켜봐야 돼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Jesus이 정말 뉴 노멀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우리가 Jesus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다고 하면서 그분을 나의 구원의 도구로만 사용하고 있지 않는지.
저는 오늘 Jesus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이 시대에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많은 진리들을 알고 있는데 여전히 하나님을 알고 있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알아. 근데 알기만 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아는 것으로 그치고 내 생각대로 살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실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Jesus은 구원의 도구가 아닙니다. Jesus은 우리를 구원하고 이끌어 가시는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그 목자를 잘 따라갈 때 우리가 푸른 초장도 있고 꼴도 있고 쉴만한 물가도 있는 거지, Jesus은 안 따라가고 내 맘대로 이 길 저 길 가면서 Jesus은 나의 선한 목자야 노래 부르면 뭐 하냐고요. 사방이 이리때인데, 사방이 가시덩키고 엉겅퀴인데 Jesus은 안 따라가면서 Jesus은 따라가는 귀한 어린 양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떤 기준을 찾아야 될까, 뭘 해야 될까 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좀 거창하게 잡았는데, 여러분, Jesus은 이후로 뉴 노멀이 없어요. 세상의 기술은 계속 한계를 극복하면서 변화돼요. 여러분, 요즘에 반도체 뉴스가 되게 많이 나와요. 반도체 뉴스가 위기다. 우리 한국을 먹여 살리는 반도체가 지금 위기다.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돈을 벌어오는 반도체와 그 기술력이 중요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기술은 언젠가는 새로운 강자가 등장하게 되어 있어요. 언제까지 대한민국이 반도체 1위 하겠습니까? 우리 욕심이죠. 언제까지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1등 국가 되겠습니까? 우리 욕심이죠. 지금도 풍요롭게 잘 살고 있어요. 지금도 너무너무 풍족하게 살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정말 찾아야 될 것은 진짜 뉴 노멀을 잊지 않는 거예요. 진짜 뉴 노멀이 누구라고요? Jesus은. 그리고 그 Jesus은 우리 삶의 기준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언제나 Jesus이 내 삶의 새로운 기준, 새로운 비전이 되면 우리의 인생은 복된 인생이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오늘 제목이 예수 안에서, In Jesus Christ, 예수.
너무 쉬워요, 사실. 신앙생활이 이보다 더 쉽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저의 말씀에만 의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도 Jesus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간증을 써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에서 뉴 노멀을 계속 만들어 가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new vision을 찾아내시고 증거하시고 또 드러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셔서 이 비 가운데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내 삶의 모든 기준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내 삶의 방향과 결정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뜻이라면 내가 나아가며 주님 주시는 뜻이 아니라면 멈춰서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가 일주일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 있다면 주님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 따라 살아내겠다고 결단하는 우리들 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나의 뉴 노멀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비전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그 주님을 따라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결단한 우리 모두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선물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Jesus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